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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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시 돌아가면 되나? 아닌가? 여기 가야 되나? 어? <laughs> 어, 자, 잠깐, 잠깐. 잘못했다. 어, 뭐 없는디? 이 사람한테 뭐 해야 되나? 아니고? 뭐지? 여긴가? 여기가 아닌가 보. 여기는 어떻게 왔지 내가? 어... 왔던 길을 못 가네? 이거 뭐 할 거 없는데? 오! 페이지를 찾았다. 위협적인 목소리. 자네가 우리 조합을 위해 얼마나 애써왔는지 잘 알고 있네. 동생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괜찮은 재원이었네. 획기적이기도 했지. 신기술. 이것만 있으면 가라앉는 세계를 구하는 것도 시간 문제, 문제일세. 다만 문제가 있는 건 자네의 태도라네. 음, 나탈리, 자네는 우리에게 있어 딸 같은 존재야. 존재야. 세상 어느 아비가 딸이야 아무도 없는 걸은 적이 없는 길을 걷게 하겠나. 음, 일단 이 신기술을 기술자 조합 전체의 공으로 발표해. 전문 기술직 노동자들을, 자들들의 들들의 노동자들의 계급 상승을 주장하는 것이 순서일세. 자네가 남자로 태어났다면 많은 것이 변했을 것에. 설득해주길 바라네. 이 세계를 구했다는 기술자들이 벨과 벨의 누나였구나. 음... <clears throat> 어? 지름길이 열렸다고 하네요? 가볼까? 응? 안 되네? 아, 여기? 난 또... 어? 저기 기본 캐릭터 축소된 거 뭐지? 귀여운데? 아, 가고 싶은데? 안 되네. 여긴 뭐지? 신상 인형을 얻었다. 아, 그럼 저거, 이거, 요것도 얻어야 되는 거네. 어? 이것도 얻어야 돼. 어? 여기 있다. 이거 못 가고? 숨겨진 길 같은 것이 없다. 일단 세이브. 세이브는 습관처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 되고, 안 되고. 혹시 이것도 땡기게 되나? 와우. 어? 농부 인형이 공주로 바뀌었던 것 같은데? 말없는 인형.
하나가 어디 있더라? 다 모았나? 저 다 모았나요? 오, 그렇군. 그날은 시계탑의 완성공을 축하하는 날이었다. 암살자는 커튼 뒤에서 의장의 목숨을 노리고 있었다. 어... 행사의 분위기는 더욱 고조되었고, 하지만 용사 모험을 보이자 장내는 경악으로 얼어붙었다. 벙어리 소녀였기 때문이다. 의장은 전부 질 나쁜 장난이라고 생각해 행사자들의 관계자들을 나무라려고 자리에 일어났다. 그 순간 놓치지 않았다. 인형극이 끝났습니다. 인형은 자리에 갖다 놨지만 인형들 대사는 기억해뒀기 때문에 가방에서 다시 확인할 수 있다. 어? 음... 그냥 모아서 갖다 놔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네. 음... 농부가 제일 나쁜데? 신사 인형은 몇 번째일까? 다시 얘기해주시면 안 될까요? 몰라. 음... 이거 아닌데? 음... 이거 아니고. 몰라. 세 번?
일, 이, 일, 육, 삼, 사, 오. 어? 왜 일이 또 있지? 일, 육, 삼, 이가 없나? 아닌가 보네. 음... 잠깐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녹화했던 거를. 음... 봐도 잘 모르겠는데? 아, 아, 여기 있구나. 성별에 따라 영 플러스 일. 천예서남 일업대 탄생산지 예술가의 삼, 배우 여성 일. 어우, 복잡하다. 아, 머리 아픈데? 머리가 아파요. 음, 아, 어쩔 수 없다. 스토리 위주로 좀 볼게요. 퀴즈가 저한테 너무 어려워서. 아, 의장의 아내 인형으로 이.
이민족이니까 동부니까 오 등급이라고 하네요. 얘는 범죄자라서 육이라고 합니다. 아, 얘가 육이다. 얘가 육. 잠깐만. 일? 아, 여기 있다. 이게 이다. 얘가 이. 아, 이거, 이거 밑에 뭔가 했더니 머리구나. <laughs> 이제 알았네. 음, 얘가 오. 얘가, 얘가 육. 얘가 사. 또, 얘가 이? 라고 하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 삼? 됐다. 퀴즈가 어렵습니다. 갈수록 어려워지네요. 음. <gasps> 뭐야? 뭐야 이거 갑자기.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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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위험한 느낌이 스물스물. 세상에 싸운다니. 관절이 약해 보여. 잠깐만, 도망치다가 없네? 아이템. 포션 없어. 스킬. 방어. 공격. 와, 죽었다. <laughs> 뭐야 이게. 어, 저장해두길 잘했다. 싸울까? 오른팔, 경비, 왼다리. 오른팔 때려보자. 오른팔을 쓰러뜨렸다. 어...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네. 몰라. 때려. 왼팔. 왼팔을 쓰러뜨렸다. 오른다리. 왼다리. 줄 수가 없다. 어...
어... 다시 오른다리. 와, 죽었다. <laughs> 진짜 알피지는 진짜 못한다. <laughs> 이거 일단 두 대 어떻게 때리는지는 알았으니까 오른팔부터, 그 다음에 왼, 왼팔, 왼팔, 그 다음에 왼다리. 줄 수가 없다고? 스킬. 힘이 세 배가 되었다. 어? 이거 때릴, 때릴, 때리려고 하는데? 됐다. 그리고 남은 거, 남은 거, 남은 거. 왼다리. 때려. 어? 먹히지가 않는다고? 하지만 이제 포기 좀 하지. 끝났다. 지난 이십 일 한 이십 대 여성이 자택에서 독이 든 스프를 먹고 죽은 사건이 발생했다. 벨 그리핀님께 귀하께서 수사 결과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것도 무리가 아닙니다. 하지만 사건을 음독 자살로 결론 지은 데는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독을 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변색된 은수저를 보면은 독을 존재로도 알, 돈, 에, 독의 존재를 알고도 스스로 먹었습니다. 피해자가 개인적으로 힘든 일을 겪고 있었던 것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다시 한번 삼가 주의를 표합니다. 추가 수사를 한다고 하네요. 음, 승강기가 작동을 하는 것 같다. 세이브 해놓자. 저 로봇을 다시 죽일 순 없어. 저장했고. 승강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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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전망대다. 이거 결혼하는 것 같은데? 태엽, 태엽 내가 갖고 있어. 태엽 갖고 있어. 예쁜 태엽 장식을 내가 갖고 있지. 아, 저 태엽. 누님의 마지막 길을 지켜보러 온 사람이 저밖에 없어서 정말 유감입니다. 아, 무덤이구나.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조합, 그동안 받은 협박장, 위협. 너무 많아서 추측도 할 수 없습니다. 누님이 지켰던 세계 지키려던 인간들은 당신의 몰락을 바랐고 결국 죽음에 침을 뱉었습니다. 전에 인간은 태생이 불구인 부품이라고 했지만 이런 식으로 증명하고 싶지 않았어요. 항상 말씀하셨죠. 언젠가 어머님이 누님을 자, 자랑스러워했으면 했다고 한다고. 어머니께서는 아버지를 고약하지 못해 오늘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아무것도 없지만 적어도 이제는 위도 아래도 없는 다음 세계에서 편하게 편히 쉬세요. 모든 페이지를 되찾았다. 지상에서 천계가 그 진정한 대모습을, 모습을 되찾았다. 시계탑의 이야기가 내게 힘을 준다. 스키디파이를 배웠다. 어, 체력의 십 퍼센트 손실 없이 엠브, 엠피로 전환한다. 어, 가면 갈수록 알피지가 되어가고 있는데. <laughs> 회중시계를 돌려줬다. 뭐야, 벌써 잃어버리는 줄 알았는데 찾아줘서 고맙다. 도와주려고 일부러 넣었으면서. 이 사람 재수없기도 하지만 솔직하지도 못해. 그래서 하던 일은 잘 됐다고 대답했다. 그럼 뭐. 대화가 하고 싶은 모양이다. 이 시계는 직접 만든 거다. 무슨 일이 있어도 멈추지 않는 특수한 시계. 우리 남매가 완성한 프로젝트 초기 시-, 시험작이었지. 이 조그만 녀석이 세계를 구원한 공로자였던 것이 믿어지나? 나름 꽤 자진작이었다. 음, 어쩌고저쩌고 저게 어쨌든 자랑이니까. 그래도 도와줬잖아. 응. 시계를 좋아해? 그래, 기계라면 뭐든 좋지만. 어, 재능이 있다고 하고 자기 자랑을 하고 시작하니까 대충 넘길게요. 음. 전에 내가 살던 세계 신분제에 대해 얘기했었지? 어, 일 등급 최고 명문가라고 하네요.
음, 좋은 기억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음. 또 다른 세계의 이야기를 알게 됐네. 세계가 평화롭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어. 원정 수녀님의 신의 사자라면 이 일이 끝나면 세계를 구원해달라고 부탁해볼까? 누님이 그러니까 독이 탄 걸 알고도 그냥 죽음을 스스로 선택을 했다. 음. 여관의 주인으로서 손님들에게 제대로 된 식사를 대접하려고 했지만 혼자서는 벅찼다. 그럼 돌아가면 하면 어때? 숙박료도 안 내는데 노동으로 때워야지. 그래서 다들 돌아가면서 하기로 했다. 드라카는 요리를 잘했다. 주로 함정에 걸린 몬스터를 <laughs> 요리하는데 어, 재료 알고 싶지 않다. 키아라의 요리는 차갑고 딱딱했지만 맛은 괜찮았다. 엘리오스도 요리를 잘했다. 음, 이상하게도 시어머니 밥상 차리는 며느리의 애잔함이 느껴진다. 웨일즈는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고 했지만 균형 잡힌 건강식을 선보였다. 그런데 우리에게 시련이 닥쳤다. 요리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기교 부리지 않고 우리 집 레시피대로 했으니까 맛은 괜찮을 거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채도 같이 먹어? 어, 양념 두고 온 것 같은데 깜빡했군. 가져오지. 어떡해요. 전 더 못 먹을 것 같은데. 하지만 본인은 만족해놓은 것 같고 그냥 미각 자체가 우리랑 다른 것 같아. 게다가 자기 집 레시피래잖아. 네 엄마 음식 맛없다 라고 어떻게 면전에서 말해. 그럼 벨림도 지금까지 우리 음식이 입에 안 맞았을 텐데 그래도, 드, 그래, 그래도 끝까지 드셔주셨잖아요. 메카닉이 양념을 가져오면 만능 스파이스 두 스푼, 소금 조금, 그리고 미원 살짝 <laughs> 돌아, 돌아왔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드라카가 시킨 대로 간을 맞췄다. 세상에, 이 요리를 구원했어. 완전 양념 덩어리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어. <laughs> 기적 같은 맛의 변화에 다들 놀란 표정이다. 벨은 뿌듯뿌듯. 결국 끝까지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다. 어떻게 한 거야? 사장석 못, 먹, 못 먹을 것도 맛있게 먹는 법을 배워야겠다. 확실히 못 먹을 수준이었죠, 그거. 어쩔 수 없죠. 이해하죠. 맛없으니까 넌 빠지라고 하면 분명 속상해할 거고. 다음, 다음이 벌써 두려워진다.
세이브 두 개를 같이 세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음. 혹시 날릴지도 모르니까. 이 장 삼 화 얼어붙은 폐허. 부모님께서는 늘 말씀하셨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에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이번엔 키아라 얘기인가 봐요. 사람이 어디서 태어나 자라는지 오랜 역사와 문화 이야기. 그러니까 스스로 있을 곳이 있다는 것은 곧 자긍심이라고. 그리고 그 자긍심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고 그것이 없으면 세계는 쉽게 무너져 버린다고. 어, 어릴 적인가 봐요. 탈출하려면 지금밖에 없어. 오, 얘로 하는 건가? 밖에 고드름에 얼음, 얼음이 있다. 얼음 마법을 세상에. 근데 키가 안 먹히는데? 빵을 꺼냈다. 저 꼬마가 마지막 남은 왕족인가? 어... 경비 주의를 끌만한 무언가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문제는 아이템이 안 먹히는데? 어? 진짜네? 잠깐, 무슨, 무슨 키를 눌렀길래 내가 지금 방금 메뉴가 나왔지? 잠시만요. 어... 왜 이러지? 메뉴가 안 되는데? 아이템을 껴야 되는데 메뉴가 안 돼. 뭐 진짜 안 되네? 키가, 키가 안 먹혀. S 하니까 먹히네 또. 이건 세이브. 쥐를 잡았다. 버그인가? 너처럼 가녀린 애가 황실 경비들을 둘이나 때려눕힌 거야? 이제 너까지 셋이 될 거야. 덤벼, 말라깽이. 따라와. 탈출 루트를 알려줄게. 그리고 걱정 마. 난 여자와 아이한테는 거짓말 안 해. 음, 인간이란 게 실망스러운 존재지만 내가 봐도 너희 왕국과 네 부모님이랑 너무 심했어. 여기 있으면 너도 죽는 년 못한 꼴 당할 거야. 난 착한 남자를 어린 여자애로 올리지 못해서 말이야. 나만큼 찌끄만한 게. 고마워. 하지만 여길 나가면 다시는 보지 말자. 제국의 황자님.
그래, 그런 일 있었지. 이것만큼은 네가 맞았어, 킬리언. 인간은 실망스러운 존재야. 저번에도 잘해줬다, 레이미. 오늘도 사명의 길잡이를 가져왔단다. 파란 손수건을 넣었다. 그럼 잘 부탁한다. 이번엔 어떤 사람의 꿈을 꾸는 것일까? 금발 청년. 어, 너처럼 아름다운 소녀가 진실을 찾는 건가? 아까 걘가 봐요? 음, 맞네. 나도 탑으로 가라고 말하고 싶지만 아가씨가 찾는 건 거기 없어. 고대 전송장치가 레이디에게 길을 안내할 거야. 무슨 일이었을까? 갑자기 추워진 것 같아. 그래도 출발하자, 레이미. 들었어. 또 드라카랑 베란테 잊고 있던 기억도 찾아줬다며? 친절한 여관이네. 이번엔 얼어붙은 폐허. 그럼 이번엔 내 차례겠네. 이리 가까워, 렘. 손난로 줬다. 애들이 다 착하네. 음... 의심을 받고 있는데 애들의 기억을 찾기 위해서 안 알려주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나가는 길이... 나가는 길이? 아, 일 층으로 착각했다.